안녕하세요. 뉴스톡톡 시간입니다. 뉴욕시장 후보 선출을 위한 민주당 공화당 경선이 이십이일 열렸습니다. 투표 결과는 다음 달 중순 나올 예정이지만 사 위가 확실시되는 민주당 앤드류 양 후보는 일찌감치 중도 하차를 선언했습니다. 민주당 지역인 뉴욕의 시장 선거는 민주당 후보 경선이 본투표와 마찬가지인데요. 올해부터는 유권자들이 최대 다섯 명의 후보를 선호도 순으로 적어내는 선호투표제를 도입해 그 결과 발표에 시간이 걸립니다. 방법도 복잡한데 일 순위 표만으로 과반을 얻은 후보가 없을 경우 최하위 후보를 탈락시키고 그를 찍은 유권자의 이 순위 표를 해당 후보자들에게 재배분하는 식으로 다음 라운드 개표를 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여론조사에서는 에릭 애덤스 브루클린 구청장이 지지율 선두를 달리는 가운데 캐서린 가르시아 전 뉴욕시 위생국장, 인권 변호사인 마야 와일리 후보가 그 뒤를 쫓고 있습니다. 사 위는 대만계 앤드류 양 후보인데 이날 밤 패배를 인정하고 경선 완주를 포기한다고 선언했습니다. 양 후보는 난 숫자에 밝은데 오늘 나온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내가 뉴욕시장이 될 수는 없을 것이라고 결과에 승복했습니다. 또한 누가 뉴욕시장이 되든지 그를 도와 팔백삼십만 시민의 삶을 개선할 수 있다면 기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올해 뉴욕시장 선거의 최대 이슈는 치안 문제입니다. 줄리아니 전 시장의 강력한 치안 정책으로 평화를 찾은 뉴욕은 다시 치안 문제가 악화되며 주민들이 아우성인데요. 이십 년 이상 경찰관으로 재직하고 풍부한 행정 경험을 갖춘 애덤스 후보가 막판 선두로 치고 나온 것이 이런 이유라는 분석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연방준비제도 제롬 파월 의장이 이십이일 물가 상승세가 예상 이상이지만 선제적 금리 인상은 없다고 못 박았습니다. 파월 의장은 이날 하원 특별위원회에 출석해 이같이 밝혔는데요. 물가 상승률이 급격한 모든 분야는 중고 자동차나 트럭처럼 경제 재개의 영향을 직접 받은 분야들이라며 이러한 영향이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컸다고 말할 수 있다고 답변했습니다. 그러나 파월 의장은 인플레이션이 시작될 가능성을 두려워해 금리를 선제적으로 인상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단언했습니다. 하지만 연준의 인플레이션의 장기와 지속성에 대해서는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파월 의장을 비롯한 연준 고위 인사들은 최근 심상치 않은 물가 상승을 대부분 일시적인 현상으로 치부했으나 지난 십오, 십육일 연방시장 공개위원회 정례회의에서는 올해 물가 상승률 전망치를 종전 이 점 사 퍼센트에서 삼 점 사 퍼센트로 대폭 상향 조정한 바 있습니다. 연준이 이번 에프오엠씨 회의 후 내놓은 점도표를 통해 금리 인상 전망 시기를 이천이십삼 년으로 앞당기기도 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연준 삼 인자이자 에프오엠씨 부의장인 존 윌리엄스 뉴욕 연방준비은행 총재도 이를 연속 공개 발언을 통해 파월 의장을 뒷받침했습니다. 윌리엄스 총재는 이날 블룸버그 티비와의 인터뷰에서 금리 인상과 관련해 한참 남은 미래 일이라며 경제 재개에 따른 단기적 불균형과 가격 역전 현상으로 올해 물가가 삼 퍼센트가량 오르겠지만 내년과 내후년에는 목표치인 이 퍼센트에 가깝게 내려갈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연준은 이렇게 올 한 해 물가가 삼 퍼센트 오른다고 했지만 소비자들은 콧방귀를 뀌는 현실입니다. 당장 주유소 휘발유 가격만 해도 일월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이 올랐습니다. 소비자들이 피부로 느끼는 물가 정말 심각합니다. 덩달아 자동차, 특히 중고차의 가격이 무섭게 치솟고 있는데요. 일각에서는 중고차 가격 상승이 미국 물가 상승의 주범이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미국의 평균 중고차 연식은 십이 년인데요. 오월 중고자동차 평균 가격이 이만 사백이십육 달러로 조사됐습니다. 전달보다 사 점 구 퍼센트 올랐고 일 년 전보다는 무려 사십육 점 칠 퍼센트가 상승한 겁니다. 중고차 값은 지난해 팬데믹 이후 꾸준히 강세를 보여왔는데요. 특히 반도체 부족이 본격화된 지난 사월부터 그 상승폭이 가파릅니다. 현재 신차 딜러들과 중고차 매매상들은 호황을 누리고 있습니다. 새 차 구입 시 할인 대신 프리미엄이 붙었고 딜러상들의 재고가 동이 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미국 최대 자동차 경매장인 만하임에서는 일 년 전에 비해 평균 경매 낙찰 가격이 오십사 퍼센트나 급등했습니다. 온라인 중고차 매매업체 부름의 일 분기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오십칠 퍼센트, 순이익은 배로 늘었는데 회사 측은 자동차 구매가 폭발적으로 증가했으며 재고를 확보하는 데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이런 상황에서 그동안 잠잠했던 길거리 차량 절도가 크게 증가해 시민들에게 주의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전국 범죄조사위원회 보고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도 차량 절도 사건이 구 점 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십 년간 최고치인데 차량 절도 사건은 이천이십일 년 들어 더욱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전문가들은 실업률 증가와 중고차 가격 상승이 차량 절도 급증의 주요 원인이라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주요 대도시 중 시카고의 차량 절도 범죄 상승폭이 가장 커 전년도보다 무려 백삼십사 퍼센트 늘었고 뉴욕과 워싱턴 디씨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코로나는 끝났다는데 사람 사는 세상은 더 어지러워지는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몇 차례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만 백신 접종을 거부한 휴스턴 감리교 병원 직원들이 결국 무더기로 해고됐습니다. 병원은 직원 백오십삼 명을 이십이일 해고 또는 권고사직 처분했다고 발표했는데요. 병원은 소속 의료진과 일반 직원 이만 육천여 명 모두에게 백신을 의무로 접종하라고 했지만 일부가 이를 거부하면서 마찰이 빚어졌습니다. 병원 측은 이달 팔 일 접종을 거부한 간호사를 포함한 직원 백칠십팔 명을 이 주간 무급 정직하고 해고할 수 있다고 통보했는데요. 이에 대해 해당 직원 백십칠 명이 고용을 조건으로 내건 백신 접종 의무화는 불법이다라고 주장하면서 법원에 무효 소송을 제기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텍사스주 남부지구 연방지방법원은 십이일 이 소송을 기각했습니다. 법원은 백신 의무 접종이 직원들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되지 않도록 하면서 생명을 구하는 본분을 다하려는 병원의 노력이며 환자를 돌봐야 한다는 공공의 이익이 백신 접종에 대한 선택권을 보호하는 것보다 훨씬 더 우선한다고 밝혔는데요. 이것이 결국 병원으로 하여금 직원들을 무더기 해고할 수 있는 명분을 쥐어준 셈입니다. 소송에 앞장섰던 간호사 제니퍼 브리즈는 이십이일 병원 측에서 이제라도 백신을 맞을 의향이 있느냐고 물었지만 절대 아니다라고 답하니 해고했다라며 우리는 해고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백신의 안전성에 확신이 없다라며 우리가 연방법원에서 승소한다면 미국 전체에서 피고용인이 백신을 무조건 접종하지 않아도 되는 법률을 만들겠다라고 다짐했습니다. 한인사회 소식 알아보는 한국제 시간입니다. 다음 달부터 한국의 제한적 의무 격리 면제 조치가 시행되는데요. 이에 따라 지난 일 년간 한국 방문을 미뤘던 동포들의 문의가 빗발치고 있습니다. 한인 여행, 항공업계에 따르면 의무격리 면제 시행이 발표된 데다가 여름 성수기 시즌이 맞물려 모국 방문 문의가 올해 초와 비교해 서너 배가량 증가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코로나로 극심한 타격을 입었던 한인 여행사들이 모처럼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요가 늘면서 항공료도 오르는 추세인데요. 엘에이발 한국행의 경우 사월까지 천이백 달러 중반대였던 항공료가 현재 천육백 달러 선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하지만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은 자가격리 면제 발표 및 여름 성수기임에도 팬데믹 이전 수준의 탑승률 회복은 이루어지지 않았다면서 증편 계획은 아직 없다고 알렸습니다. 뉴스톡톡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